제가 오늘 오로치마루 분장을 했는데 이 갓스킨 루크미 비누로 이 오로치마루를 없애버리겠습니다. 마치 나선왕 같죠? 분장을 지워야 되니까 갓스킨 루크미 비누를 지우고 화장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 도착을 했는데 머리를 묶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헤어밴드 할게요. 응? 자, 먼저 거품망에 루크미 비누를 넣어서 물을 묻힌 다음에 어? 조금만 비벼주시면 진짜 주황색깔 거품이 생깁니다. 주황색깔 거품 안에 이렇게 자몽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몽 가루. 이거를 얼굴에 바르고, 아, 물을 안 묻혔다. 아, 근데 거의 다, 오, 개, 막 전화가 와가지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이 회색깔이 됐어요. 자, 이렇게 분장을 지웠는데 약간 큰 것들은 다 지워졌는데 분장은 깨끗하게 잘 지워야 되니까 한 번 더 지울게요. 완전 자몽색. 여기 안에 자몽 세 개가 다 통째로 들어있대요. 비누 안에. 거품 완전 부드럽고 조그매. 입자가.
다 지웠어요. 했을 때 뭔가 다 안 나오고 피부 진짜 더러운데 분장하면서 더 더러워졌거든요. 근데 루크미 비누 썼을 때 다른 폼 클렌징하고 다르게 당김이나 이런 거 없이 완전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제가 아까 루크미 비누로 세안을 하고 아직 로션을 안 발랐는데 제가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서 폼 클렌징 같은 걸로 세안을 했을 때 바로, 바로 씻자마자 당김이 있는데 루크미 비누는 아직 땀, 당김이 없고 자극이 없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화장도 잘 지워졌죠? 추천드려요.